말씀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듣습니다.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로 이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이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지팡이와 막대기 또한 등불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는 이, 삼 주 전부터 복음이라고 하는 큰 주제를 가지고 이것을 떠받들고 있는 세 개의 기둥, 죄와 구원과 섬김이라고 하는 그 주제들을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더 집중적으로 함께 나누기를, 그래서 우리 모두가 복음은 도대체 무엇이냐라고 질문했을 때에, 혹은 복음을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에 말할 수 있는 그러한 함께 준비되는, 갖추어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원하였습니다. 그 첫 번째 기둥이요, 첫 번째 핵심 주제인 죄에 대하여서 지난주부터 우리 함께 또 말씀을 통하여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죄라는 것, 듣기도 말하기도 불편한 것이요, 또 인정하기는 더더욱 힘든 것이 죄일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는 어느 순간 서로 말하지도 않고 드러내지도 않고 함구하는 그러한 문화적인 상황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반대로 죄에 대하여서 너무 집착하듯이 상대방을 정죄하는 것 또한 결코 좋은 결과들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경험하고 있지요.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고 하는 복음에 있어서 죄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인가? 우리는 죄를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해서 묵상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을 비난하거나 여러분들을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부끄럽게 만들기 위함이 아니요, 오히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이것이 죄였었구나, 내가 이러한 유혹 앞에 노출되어 있었었구나라는 것을 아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로 그 죄로부터 벗어나게끔 도우시는 그러한 기능과 역할을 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알아야, 알아야지 피할 수 있고, 알아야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삶을, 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막연하게 죄는 나쁜 거야, 막연하게 나쁜 일들이 죄야 라는 것을 떠나서 우리 삶 속에서 우리로 하여금 죄가 시작되게 하는 그 씨앗과 같은 생각들, 그 욕구들, 그 계획들이 죄가 무엇인지를 알게 된다면 성령께서 우리를 또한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지난 시간 어떤 이야기를 들으셨는지 기억나십니까? 네, 십 계명을 가지고 일 계명부터 구 계명까지 이걸 하라, 이걸 하지 마라, 우리가 겉으로 보일 수 있는 행위로서의 규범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그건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해였어요. 열 번째 계명에서는 행위를 위한 규범이 아닌 우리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욕구와 생각과 계획들도 죄가 될 수 있음을 알려주시는 열 번째의 아주 특이한 계명을 주시죠. 우상 숭배하지 말라, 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 내 이름을 욕되이 사용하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부모님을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탐내지 말라. 탐낸다는 건 뭡니까? 야, 괜찮은데, 갖고 싶은데, 이거 탐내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 더 골똘하게, 아, 저거 있으면 내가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갖고 올 수 있을까? 그래, 갖고 오자. 이 모든 과정이 탐심이 죄로 발전해가는 과정이라고 하는 죄의 해부학에 대해서도 우리가 함께 들었었었죠. 그러면서 죄의 범위와 종류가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적인 측면이 아니라 이미 우리 속에서 생겨나는, 사람들에겐 보이지 않을 수 있는, 하지만 하나님께 여전히 보이고 들리는 생각과 감정과 욕구와 계획도 이미 죄의 시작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할 때에 로마서 삼 장에서 말씀하듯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인됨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래서 하나님의 용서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율법을 받았든 율법을 몰랐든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양심이 겉으로나 속으로 죄를 지어왔음을 하나님 앞에서 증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그리스도의 속죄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라고 단언하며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은 죄의 모습의 또 다른 측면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죄는 악한 것이죠. 하나님께 선하게 지으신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죄가 악한 게 생겨나게 됐는지, 한번 생겨난 그 악한 죄는 큰 물동이에 잉크 한 방 떨어뜨렸는데 그게 퍼져가면서 희미해진 게 아니라, 아니 오히려 물동이 전체를 까맣게 물들이고 있다라는 점이 이 죄의 놀라운 특성입니다. 성경 우리에게 그 시작이 얼마나 별것 아닌 걸로 죄가 시작됐는지, 그리고 그 사람들을 꾀었었던 그 사단은 도대체 어떻게 죄로 시작이 됐었는지 성경은 충분히 이야기해 주지 않은 채 그 죄의 파급 효과가 얼마나 큰지, 그 두 사람에게만 한정되지 않고 그 다가오는 모든 후손에게 그 죄가 전염되고 오염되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로 생각하게 되죠. 도대체 이 악은 어떻게 존재하는 것일까? 하나님께서 선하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선하신 선한 세계 속에서 왜 악은 존재하는 것일까? 그러다 보니 고대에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사람들은 종교의, 종교를 만들어내면서 선과 악의 대결처럼 이 선과 악의 대결 구도로 생각했었습니다. 일상을 보면 낮에는 해가 뜨고 밤에는 해가 없으니까 깜깜하니까, 여름에는 뜨거웠다가 겨울에는 추우니까, 그래서 동양에서는 음양이라고도 말하는 선과 악, 빛과 어두움의 이 대결 구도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지 않는가, 이것의 조화 내지는 이것의 믹스가 이 세상이지 않을까. 그래서 밝은 빛이 더 많을수록 살기 좋은 선한 세상이고, 어둠이 많을 때는 재앙이 많은 시대, 질병과 죽음이 많은 시대, 전쟁으로 고통받는 시대이지 않을까? 라고 사람들은 자기 주변에서 일어난 자연의 현상을 가지고 이 세상의 본질을 이해하곤 했었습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시면서 It is good, 선하다 선언하셨고, 마지막에 인간을 만드신 다음에는 It is so good, 참 마음에 든다, 참 좋고 선하다라고 외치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 가운데 심지어 하나님이 해와 달과 별과 빛과 어둠까지도 창조하셨다고 말씀하셨는데, 뜨거움과 추위까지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계절을 창조하셨는데, 그 모든 걸 창조하시면서 하나님은 선하시다 말씀하셨는데, 어둠이 죄고 악이라고 말씀하신 적 없는데, 사나운 짐승들, 하나님은 원래는 선하게 만드셔서 그것들마저도 하나님은 창조하신 다음에 It is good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도대체 하나님의 창조 가운데 어디에서 우리가 악을 발견하게 됩니까? 어디에서 우리가 죄를 발견하게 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은 기독교에 대해서 반문하면서 선하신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 세계, 전능하시고 전지하시다고 하는, 모든 걸 할 수 있고 모든 걸 아신다는 하나님이 왜 악이 시작되게 내버려뒀고 사람들이 악을, 죄를 짓게끔 내버려두시면서 이제 와서 그걸 처벌하시냐, 징벌하시냐, 이건 하나님의 아이러니 내지는 이중적인 모습이지 않느냐 라고 말을 하곤 하지요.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그런 질문을 들으실 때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이게 복음을 알아야지 대답할 수 있는 이야기들인데요. 글쎄, 그래도 내가 <laughs> 용서받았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 그게 이제 우리의 대답이었던 거죠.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은 선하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이 피조 모든 세계가 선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성경을 연구하며 죄를 두 가지 측면으로 구분해서 보자라고 말을 합니다. 첫 번째가 구조적 측면이고 두 번째가 방향적인 측면입니다. 정적인 측면과 동적인 측면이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구조적인 측면은 어떻게 이루어졌냐라는 거죠. 그 죄가, 죄된 행위든 죄의 모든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 세계 가운데 선하지 않은 것이 없듯이 그 물체나 사람만 놓고 보자면 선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가장 많이 드는 예가 칼인데요. 칼 자체가 악합니까? 칼을 왜 만들었습니까? 원래의 목적은 뭡니까? 잘 자르기 위해서 아니에요. 칼이 없으면 이게 잘 잘라지지 않잖아요. 부러뜨려야 되잖아요. 깔끔하게 잘라지지 않잖아요. 얼마나 시간 걸립니까? 근데 칼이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깔끔하게 빨리 효율적으로 예쁘게 삭삭삭 잘 잘라낼 수가 있잖아요. 칼의 원래의 만들어진 목적도 선했고 칼 자체도 선합니다. 이게 칼의, 칼이라고 하는 이 대상의 구조적인 모습이에요. 근데 이제 방향성으로 이걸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큰 차이를 만들죠. 가족을 위해서 음식을 만들 때 칼을 쓰실 때는 그 칼의 용도와 사용과 그 모든 과정은 선합니다. 사랑이 담겨져 있어요.
그걸 들고 사람을 찌를 때는 악해지는 거죠. 물론 그 안에서 왜 죽였느냐, 왜 죽이려 하느냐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만 누군가의 생명을 해치거나 위협하는 데 쓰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칼을 든 모든 순간이 죄된 순간이죠. 칼 자체는 죄가 없는데 칼을 어떻게 쓰냐로 인해서 죄가 되고 있습니다. 모든 의약품들이 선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 가운데 어떤 성분들을 끄집어내서 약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약은 이렇게든 저렇게든 우리에게 도움을 주고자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독약마저도 잘 쓰면 약이 된다잖아요. 독해서 뿐이지. 그런데 그 약을 잘못된 의도로 맞지 않는 사람에게 처방하여 신체상의 위협을 가하거나 몸의 건강을 잃게 하거나 과다 복용으로 원래 목적과 다르게 사용하고 있다면 거기서부터 죄가 시작되고 있는 거죠. 정적으로 놓고 보자면 별 문제 없었던 것이 어느 방향으로 쓰여지느냐에 따라서 선할 수 있고 악할 수 있습니다. 신학자들이 죄를 이야기할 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의 세계가 하나님이 만드실 때는 선하게 만들었는데 사람이 그것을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방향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을 향한 방향일 때는 선하겠지만 하나님과 반대되는 방향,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향이 아닌 곳으로 나아갈 때는 죄가 되더라는 거죠. 죄라고 하는 단어의 히브리어 어근은 하타인데 하타는 과녁을 미스하는 겁니다. 실력이 없어서 안 맞추는 게 아니라 과녁과는 다른 방향으로 보내는 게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과녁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성경이라고 한다면 그 방향과는 다른 방향으로 내가 사용하고 보내고 있다고 한다면 이게 죄가 되더라는 것이죠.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이 선했습니다. 사람들도 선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과실 나무들도 다 선했습니다. 그 과실들도 다 선했고 하나님은 사람에게 심지어 그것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허락까지 해주셨고 그것 또한 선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하나의 제한을 주시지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지혜의 열매, 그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아라.
사람들이 행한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할 수 있는 자격, 권한, 능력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먹을 수 있는 과실을 마음껏 먹는 데 사용했었으면 아무 문제 없고 에덴에서의 삶은 선했습니다. 근데 언제 문제가 생겨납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과녁을 벗어난 먹지 말라는 것을 먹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재능, 어떤 허락을, 허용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사용할 때에 이것이 죄가 된 것입니다. 칼을 예로 들었지만 우리 삶 가운데 많은 부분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본질적으로 그것만 놓고 보면 문제가 없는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반응하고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 가느냐에 따라서 죄가 되고 하지요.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이러한 어, 상황 속에서 죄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조금 더 나아가서 성 어거스틴은 그의 젊은 날의 방황을 마치고 나서 하나님께로 돌아온 이후에 깨닫기를 악은 선의 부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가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전에 심취했었던 마니교에서는 이 세상의 세계관을 선한 신과 악한 신의 싸움으로 설명을 했었고 그때는 그게 make sense하게 그에게 들렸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성경을 보니 하나님과 대적할 악한 신은 없더라는 거예요. 심지어 사단마저도 욥기를 보면 하나님 앞에서 조아리고 청하고 허락받고 하나님의 권능 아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사단도 떨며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창조 앞에서 순수한 악은 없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선한 신과 악한 신의 싸움이 아니라 선한 하나님이 계신데 그 하나님으로부터 반대 방향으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태양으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추워지듯이 어두워지듯이 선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 방향성이 우리의 죄와 악의 본질이었다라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서 선하게 만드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그 계획과 그 방향과는 반대로 나아갈 때에 악한 인간, 죄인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인류의 시조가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그럴 지혜도 그럴 능력도 그럴 용기도 없는 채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려고만 하는 죄된 습성을 갖게 됐다는 것, 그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바입니다. 그 설명을 씨에스 루이스가 받아서 선은 그 선 자체로 존재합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순수한 악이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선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이 악입니다. 그리고 모든 악한 것들은 실상은 시작은 선한 것부터 시작했고 선을 기반으로 선을 이용해서 악해진 겁니다. 악한 것들 보면 처음에는 다 선했던 거예요. 악한 사람도 원래는 선한 사람이었었습니다. 악한 모든 상황들이, 카네기라는 사람이 쓴 책에 보면요, 어떤 죄인도 어떤 범죄자도 자기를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 안 한대요. 다 그랬었어야만 했었던 이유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강도도 그에게는 강도짓 할 이유가 있었어요. 먹여야 될 자녀가 있었던, 아니면 저 사람이 부당하게 너무 많이 갖고 있어서 나눠 갖겠다던 생각이던 그 의도가 사회의 공공의 약속과는 맞지 않아서 문제인 거지, 그에게는 그 자신만의 선한 의도가 있었습니다. 잘못된 남녀의 관계, 거기에는 그들 안에는 그 관계 속에서 취할 수 있는 기쁨과 환희라고 하는 선한 게 있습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은 거짓말을 통해서 자기의 상황이 secure, 안전해진다라고 하는 선한 것을 바라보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 자기가 바라고 있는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이 있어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더라는 거죠. 다시 성경의 이야기로 돌아갈까요? 성경의 이야기 속에서요, 제가 선한 것들을 한번 발견해 보겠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유혹에 넘어가는데 어떤 유혹에 넘어갑니까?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유혹에 넘어갑니다. 하나님처럼 되는 게 나쁜 건가요? 그냥 그것만 놓고 보자고요. 하나님처럼 되는 게 나쁜 건가요? 좋은 거 아닙니까? 물론 같은 의미는 아니지만 우리가 예수님 닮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성품 닮기 원합니다. 작은 예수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고 우리 말하잖아요. 예수님 믿은 다음에도. 여전히 우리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과는 다른 존재로 살아가기 원합니다라고 하진 않잖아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싶습니다. 하나님 닮기 싶습니다. 아담과 하와도요, 하나님처럼 되고 싶었대요. 그들에게는 분명히 좋은 의도였어요.
더 재밌는 게 이 과일을 어떻게 표현합니까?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더라. 얼마나 이 세 개의 표현들이 선합니까? 안 그래요? 먹기에 꺼려진다 보다 더 먹음직스럽다가 더 선한 표현 아닙니까? 아, 보기에 징그럽다가 아니라 혐오식품 같이 생긴 게 아니라 보기에도 아름답게 생겼어요. 먹으면 병날 것 같이 생긴 게 아니라 먹으면 지혜롭고 건강해질 것 같아요. 그러면 다 선한 표현들 아닙니까? 심지어 이걸 먼저 먹은 사람이 이기적으로 나만 먹을래라고 감춘 게 아니라 나눠 먹었대요. 남편과. 공유잖아요. 쉐어하고 있잖아요. 혼자만 하나님처럼 되겠다가 아니라 같이 하나님처럼 되자고 나눠 먹고 있잖아요. 이 귀한 거를. 다 선한 것들이죠. 근데 누구 눈에 선하다고요? 그 사람들 눈에만 선한 겁니다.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 눈에는 선하지 않았고 그들의 눈에만 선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에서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정하신 방향과는 정반대로 가는 불순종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죄에 유혹되는 이유입니다. 죄가 나쁜 건 줄 알면요, 안 가요. 근데 죄를 보는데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럽게 보이는 선한 모습들이 보입니다. 제가 모든 죄에도 선한 부분은 있다고 말씀드렸죠. 곰팡이가 아무것도 없는 무균실에 생깁니까? 아니잖아요. 먹을거리가 떨어져 있는 데에서 곰팡이가 생기듯이 원래는 선했던 것에서 죄와 악이 키워지듯이 그게, 그게 죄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뭘 봐요? 좋은 부분만 봅니다. 이게 마치 독약을 감싸고 있는 초콜릿과 같은 거예요. 초콜릿만 보이니까 먹음직하고 입에 넣었을 때는 달콤하고 삼키기도 좋아요. 근데 배로 들어가서 그게 녹아서 독약이 나오는 순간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육체를 죽이지요. 이게 죄입니다. 이게 우리가 죄에 유혹받는 이유입니다. 얼핏 보기에 좋아 보이니까, 다른 사람과의 부적절한 관계가 아주 짜릿하게 느껴지니까, 다른 사람의 것을 강제로나 사기로 탈취하는 것이 내가 더 많은 것을 누리는 것처럼 여겨지니까, 권력을 휘두르는 것이 멋있어 보이니까, 그래서 법정에 서서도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가 옳았노라고, 선한 의도로 그 행위를 했었노라고 항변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모든 법정을 보면요.
이게 죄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두려워해야 합니다. 죄는 아름답고 좋은 것으로 감싸져 있습니다. 사단이 아담과 하와에게 속삭이며 유혹했듯이 죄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럽게 포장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 하나님의 방향이 아닌 다른 방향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 본질 자체의 선함으로 현혹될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말씀의 방향인지 그걸 우리가 확인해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반대 방향이라고 한다면 아무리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러운 열매라도 우린 손을 대서는 아니 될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에 Deliver us from the temptation, 우리를 죄와 유혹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옵소서. 매일 해야 될 기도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그 마지막 여섯 번째 기도가 이겁니다. 우리를 이 세상의 죄의 유혹으로부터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제자들마저도 매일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이 우리를 이 세상의 죄의 유혹으로부터 지켜주옵소서. 우리 앞에 찾아온 달콤하게 보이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탐스러워 보이는 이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우리도 또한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discern, 이거를 구분하여 볼 수 있는 지혜 주시고 이걸 과감하게 거절할 수 있는 용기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듭난 삶을 의롭고 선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시어 이게 썩은 과일인지, 하지만 겉만 번지르하게 포장된 것인지, 아니면 정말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과일인지를 구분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하고 의로운 삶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